김오구님과 엄순이님 두 분 친구시래요. 너무 감사하고요. 반갑습니다. 거상 김방덕입니다. 오랜만에 본캐가 아닌 부캐로 여러분들께 찾아왔는데요. 저랑 같이 뉴비 가이드 영상 이후에 거상 수련서 시스템을 통해서 끝까지 챕터를 완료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물론 그때 당시에 소개해드렸을 캐릭터도 이전에 정령이 없었어가지고 다른 부캐로 안내해드리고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 이 부캐릭터를 버리기가 아까워서 뭔가 살려볼 수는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래 어차피 반자사도 돌리니까 그냥 일단 알 사두고 시작을 하자 하다 보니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22챕터까지는 클리어를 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거상수련서에 있는 30번까지 다 완료한 다음에 이제 신수가 아닌 흉수를 받아볼 계획에 있기는 한데요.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사실 오늘 너무 감사한 분이 있어가지고 잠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전에 뉴비 가이드 영상을 보시면서 거상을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친구 두 분이서 게임을 시작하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시작하시면서 너무나도 도움이 많이 되셨었어가지고 개별적으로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서까지 먼저 선후원 후 질문을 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완전 생 뉴비이신지 아니면은 시작을 하시다가 접었다가 복귀하신 건지 여쭤봤었는데 완전히 처음 하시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분 말고도 이전에 인게임에서 귓속말로 영상 잘 보고 있다, 조금 훈지하고 싶은데 라는 이런 귓속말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뭔가 목적을 바라거나 그런 보상을 바라고 컨텐츠를 준비했던 게 아니었던 터라서 제가 거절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개인 카톡까지 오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주시겠다라고 하시는데 차마 제가 거절은 할 수가 없어가지고, 왜냐면 후원하시고 나서 폭풍 질문하시겠다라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는데요. 무튼 생 뉴비이심에도 불구하고 대도시 서버를 버리시고 저를 따라서 같이 단군으로 시작하신 김오구님과 엄순이님 두 분 친구시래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잘 오셨습니다. 저희 서버도 충분히 갖춰져 있고 다 갖춰져 있고 없는 거 없어요. 다만 이제 정말 초고스펙으로 갔었을 때 내가 캐시 충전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돈은 많은데 그 돈을 갖고 바로 템을 못 구할 경우가 있을 뿐이지, 그 이외에 처음 스타트 하시고 저랑 같은 단계에 있는 레벨의 상태에서 아이템 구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도시 서버만의 장점도 있고 시골 서버만의 장점도 뚜렷하거든요. 그래서 사냥하시다 보면 정말 쾌적하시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고, 저는 무엇보다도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퀘스트 진행하시다가 막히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시고, 그 이외에 거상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서버가 고민되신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단군 서버이기 때문에 단군 서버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성격상 뭐 도시에서 활동하고 싶다 그러시면 지금은 현재 현무 서버가 생성 제한이기 때문에 그 이하의 서버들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준비하려고 했던 거는 저도 거상수련소를 지금 이제 해안사원 임무를 깨야 되다 보니까 해안사원이 저희 버려진 해안사원 여기에 있었잖아요. 포탈 타고 들어가고요. 제가 잡던 몬스터가 있습니다. 마치아라는 친구인데 마치아 여기 있죠. 그리고 쿠루마의 껍질을 3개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짜잔, 제 용병창을 보시면 원래 반자서로만 쓰던 계정이었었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신수 주작까지 오늘 고용을 하게 됐습니다. 이전에 기린 같은 경우는 20일차에 보상을 받았던 터라 바로 그때 깠었었고요. 반자서로만 올리다 보니까 아직도 레벨이 195기는 합니다. 물론 이 본캐로 꾸준하게 정령 탐색도 돌리고 반자사 번 돈으로 이제 본캐 spec up 하는데 도움이 되기는 했었지만 이제 그걸 다시 토해냈어요. 왜냐면 제가 주작부랑 캉이랑 봉인해서 화염석 지국천왕 만들기 위한 재료는 다 끝났습니다. 다만 레벨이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레벨업을 하고 나서 지국천왕으로 만들 계획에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드는 건 어차피 그냥 반자사를 하더라도 사천왕 공짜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엄밀히 따지면 공짜는 아니죠. 기린까지만 공짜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도 거의 다 준 거라고 봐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왕 사천왕 만드는 거 제가 안 키워본 사천왕 중에서는 딱 유일하게 광목천왕밖에 없어요. 근데 진짜 웬만하면 제가 광목천왕을 처음 키워보면서 각성까지 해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머리로는 광목천왕을 가는데 몸은 이미 지국천왕을 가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광목천왕 솔직히 너무 못생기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일단 일러스트가 너무 못생긴 게 가장 큰 단점이고, 두 번째는 뭐랄까요, 다격수. 뭐 다른 사천왕도 다격수 하긴 하지만 광목천왕은 진짜 그 1번부터 7번 격수까지 쓰는 엄청나게 다격수 메타의 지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컨트롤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증장천왕이랑 지국천왕 둘 중에 뭘 하는 게 도움이 될까 하다가 또 생각해보니까 제 나머지 부캐릭들은 다 증장천왕, 3증장천왕으로 반자사를 돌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거기에 증장천왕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또 증장천왕을 만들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지국으로 스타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본 캐릭터는 다문천왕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제가 다문천왕 일반 사냥터 추천 남겨놨었는데 댓글 확인해 보니까 이제 지국이랑 증장, 광목 다 사냥터 추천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개인 카톡도 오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 몸이 가는 지국천왕으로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국천왕으로 언제 합칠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절대 풀보텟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약간 풀보텟에 미련이 없기도 하고 그 시간에 빨리 그냥 지국천왕 만들어서 한 단계 높은 사냥터에서 재미 보자 라는 생각이 더 크기 때문에 레벨은 어느 정도 일정 레벨만 달성하고 나서 빨리 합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지국천왕 처음부터 만들어 가면서 각성 지국천왕까지 만들어가는 그런 방덕트리를 하나 해보려고 하니까 지국천왕을 키우려고 결심을 하셨던 분들은 저랑 같이 각성 지국천왕 만든다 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조선 그때 이제 가이드 영상으로 만들려고 아무 생각 없이 조선으로 하긴 했었는데 지국으로 하시길 마음 먹으셨으면 가장 좋은 건 일본인 건 맞습니다. 왜냐면 각성 세스노카미를 고용하면서 한층 더 저항값을 이용한 이제 쾌적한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국적을 제일 먼저 스타트하는 건 일본 추천드리는 건 맞고요. 다만 저는 조선에서 굳이 깨트리지 않고 계정 삭제했다가 다시 또 시작하는 건 더 귀찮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조선으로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육성하는 과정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을 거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시작하는 방덕트리 지국편 1편부터 시간은 좀 다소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막 엄청나게 과금을 할 것도 아니고 열심히 제가 사냥을 해서 번 돈으로 스펙업을 할 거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본캐에서 벌어온 돈을 일정 금액을 땡겨와가지고 부캐에다가 또 투자할 계획이 있다 보니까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각성 지국천왕 만드는 과정을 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제가 앞으로 지국천왕을 키울 거다 라는 암시하는 그런 영상이었었고요. 준비물은 지국천왕 만드는 재료까지는 다 준비되어 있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저는 이 영상 이후에는 지국천왕으로 바로 시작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 필요한 준비물은 250 음양사는 필요합니다. 왜냐면 250 정도는 되어야 이제 저항을 최대한 깎을 수 있는 기능을 갖추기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령은 최소한 물의 정령을 갖고 계시면 좋습니다. 저도 지금 뭐야, 승급해야 되네. 그러면 지금 당장 저도 물의 결정 3개랑 봉인해서 1개가 필요로 하거든요. 돈이 지금 6,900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지국천왕 만들면서 동시에 물의 정령 한 단계 더 승급하고 하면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